구독, 좋아요, 싫어요, 댓글, 리필.
꾹! 꾹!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홍콩의 포크형입니다.
홍콩의 마녀입니다.
저희가 오늘 먹을 게 뭐죠?
즉석 훠궈. 이거 뜨거운 물만, 뜨거운 물도 필요 없어요. 그냥 물만 있으면 돼요. 이거 타오바오에서 팔아요. 35원 정도 하나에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청도에서 직접 산 겁니다. 슈퍼에서.
저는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저는 이 토마토 맛을 선택하겠습니다.
저는 마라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청도 마라를 먹겠습니다.
그럼 이건 누가 먹죠?
이거는 저희가 내일 먹으면 됩니다. 근데 이거를 제가 어제도 먹었어요.
판채,
또 오늘 촬영했는데 왜 어제 드셨어요?
그러게요.
참았어야죠.
이거 먹어야죠.
참을 수가 없었어요. 이거를 한번 맛보시면 참을 수가 없어요. 인간이 아니에요.
참을성이 좀 떨어지는 사람인 거죠. 보통 사람은 안 그런데 참을성이 없대.
먹는 거 앞에서는 참을성이 없어요.
다른 건 참을성 있나요?
당신한테도 참을성이 없어요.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있죠.
아, 숟가락하고 젓가락이 들어있네.
네, 저도 있어요.
그건 안 들어있죠? 있어요?
이게 바로 그냥 물을 뜨겁게 해주는 그 마법의 제품입니다. 네, 여기 작은 이곳에 저희가 먹을 음식을 담고,
네. 히팅팩이라고 적혀있네.
네, 그러니까 이걸 뜯어서 뜯으세요.
이게,
여기 큰 곳에 넣습니다.
이 밑에다가 넣으면 돼요?
짜자잔!
이 밑에다가 넣고.
네, 네. 여기서 팁! 물을 먹는 생수는 여기에 넣고 그냥 아무 수돗물 여기에 넣으면 되는데, 여기에 먼저 물을 부어주세요. 여기 먹을 곳에 물을 좀 넣어준 다음에 짜자잔!
15분이 지났습니다.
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보시죠.
자,
아, 뜨거워, 뜨거워, 진짜 뜨거워.
조심해야겠다.
뚜껑도 뜨거워.
조심해.
조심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자,
대박이야 이거 소스. 마란 진짜 맛있어. 안 뜨거워?
너무 맵네. 응?
와, 기가 막힌다 진짜.
확실히 면이 맛있어. 고기 많이 들어있냐 너?
이거는 고기 그게 아니라 니우자 훠궈.
아, 니우자.
근데
이게 색깔은 매워 보여도 하나도 안 매워. 이게 토마토랑 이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생각보다 안 매워요.
소고기. 너무 아니야.
면.
국물까지 같이 먹어요.
면 맛있겠다. 쫄깃쫄깃 쫄깃쫄깃. 떡 같아, 떡. 여기에 하이라이트를 먹어야 돼. 하이라이트는 계속 뭉쳐있네, 하이라이트가. 니우자? 니우자.
그게 이제 소고기 내장이죠. 소 내장.
냄새가 하나도 안 나. 식감이 살아있어.
나는 야채밖에 안 나왔어.
베지테리언이신가 봐요.
<laughs> 고기를 제가 다 먹어서
채식주의자세요?
이 야채 위주로 많이 들어있네.
건강하겠다. 근데 원래 훠궈는 야채 넣는 게 제일 맛있어. 무얼. 제일 맛있어.
원래 샤브샤브는 고기 먹는 게 메인이죠. 누가 야채를 먹으려고 그런 거예요. 아, 여자분들은 야채를 더 많이 먹나?
야채 맛있어.
보통 남자들은 고기를 많이 먹는데.
버섯이랑 이런 거 넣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
고기 게이득. 또 찾았어요. 이건 국물이 맛있네요. 연근 안 익었어. 봐봐.
아니, 중국은 원래 좀 설익혀 먹어요. 아삭아삭하게. 마라탕 집에 가도 그렇게 줘요. 팍 익혀서 안 줘요, 한국처럼. 이게 중국식이야.
근데 이 식감이 더 좋은 거야.
이게 중국식이에요, 중국식. 면이 제일 맛있다. 뚱뚱한 면.
이건 국물이 시원하네. 그 국물 못 먹겠죠?
먹을 수 있죠, 왜 못 먹어요?
먹을 수 있어요?
마라도 하나 걸려왔다.
뜨거워.
너 옆에 만져봐.
진짜 뜨거워요.
이건 하나도 안 뜨거 지금. 이제 다 식었어.
응? 뜨거운데요?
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다 먹어. 다 먹어도 돼.
건강 생각해서 드세요. 근데 이거를 캠핑 같은 데 들고 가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그래.
캠핑이랑 또 한겨울에.
그러니까 버너나 이런 거 없을 때, 아 뜨거! 씨. 잠깐 촬영 중단시켜주세요. 아니 휴지 닦아줄 생각을 안 하네.
으야야. 근데 이게 양이 상당히 꽤 돼. 여성분들이 드시기에는 한 개 먹으면 배가 많이 부를.
이게 그러니까 몇 명이서 같이 먹는 거야.
그죠?
이거 하나, 그러니까 캠핑 같은 데 가셔서 한, 예, 2명에서 한 4명 이렇게 같이 아까 얘기한 대로 막 햄하고 이런 거 즉석식품 좀 넣은 다음에.
쉐어해서 드시면. 새우 넣어도 맛있겠다. 새우. 요새 그 핫한 따자시에도 넣으면 맛있겠다.
아, 게를?
상해게.
아니 <laughs> 이거 입안이 넘쳐 흘러.
상해게 통째로. <laughs>
이게 뭐야? 그건 아니에요.
맛있겠다.
랍스타를 넣죠. <laughs> 맛있는 거는.
미니 랍스타, 베이비 랍스타.
저는 야채는 못 먹기 때문에.
야채를 안 드시면 저도 다 먹었는데요.
너는 야채 좋아하잖아요.
네.
한 줄 평.
한줄평.
음,
토마토 야채 농장. 집에 저는 처음 먹어봤잖아요. 야채가 너무 많아. 근데 맛있어요. 근데 토마토 소스에 이 고기가 더 있으면 좋겠으니까 이거를 사서 드실 분들은 고기 추가를.
길다 길어.
길다.
한 줄 평이 무슨 논문을 쓰겠네.
아니 야, 한 줄평하고 너도 설명을 했다며. 그럼 나도 한 줄평 한다고.
전 간단히 했잖아. 간단히 했잖아요.
그러면 나도 다시.
토마토 야채 농장.
그거야.